야무라!
아, 잠깐만.
야무라!
아! 아, 맞다. 캡틴 아메리카 펭귄.
야비.
어, 잠깐만, 허리? 너 허리니?
야비야!
허리, 잠깐만.
야!
진정해, 진정.
야!
오늘은 온 세상 집을 부수지 마려.
야!
알겠지?
예.
아, 어쨌든 캡틴 아메리카 펭귄. 네? 있잖아요.
나는 널 보지.
어, 울프가 왔다! 울프가 왔다!
에휴. 안녕, 친구.
또 시작했네.
허리 누구야? 으아, 자자, 자니라, 아, 자, 자, 야, 야, 똥삐, 야, 야,
똥딱지 냄새. 똥딱지 냄새. 얘 똥딱지 냄새 얼마나 지독한데. 일단, 아, 맞다. 얘들아, 오늘은 내가 집을 좀 업그레이드 해놨어.
야무야, 야,
허리야, 넌 말 못 듣는 거 알아. 어, 허리. 아, 오케이? 빨리?
야무야, 야무야,
집이 업그레이드 됐다는 뜻이에요.
야무야,
자, 저보자, 저보자, 그래, 그래, 거저려줘.
야무야,
아, 어때? 제가 저들이 저 허리 말을 알아들어요.
야,
뭐야?
야지야, 마늘이야, 예,
똥딱지, 똥딱지 냄새 맡아.
네,
웃었다.
어머, 삐,
자, 어쨌든.
야무야, 야무야, 야, 말이야,
아, 잠깐만요. 어, 오늘, 오늘이, 야, 캡틴 아메리카 펭귄.
야무야, 야, 야, 아, 자지야,
말라. 어, 야, 허리야. 나 너 헐크 펭귄인 줄 알았더니 허리였어?
아니야, 야무야, 야, 야, 자자자자,
응. 하지 마라. 델마, 여보야, 자자. 시작.
야무야,
음. 왜? 아, 허리야, 얘는 네 형이 아니란다.
예,
형은 그렇게 생겼잖아. 네 형은 그 껌, 까만 그냥 슈퍼 펭귄이잖아.
야무야,
야, 일단, 아, 정말이야. 좀 진정해. 야.
허리야, 아이, 아니,
자, 근데 캡틴 아메리카 펭귄. 네?
이 빨리 빨리를
리프 말고 다른 애들은 왜 땅바닥에 굴러 떨어져서 자고 있을까요? 아, 하리만.
뭐야? 니네 뭔데? 하라!
에, 아, 허리야, 허리. 헐크 펭귄은 지금 여행 갔어.
펀치.
아, 맞다. 말할 게 있는데 헐크 펭귄, 에, 헐크 펭귄 있잖아요. 오늘 여행 갔거든요. 근데 그건 알아요.
음, 야무야,
허리, 에, 허리, 에, 허리란다. 어, 헐크 펭귄 좀 전화해주세요.
야무야.
네, 알겠어요. 아, 일단, 어, 여보세요. 아, 응.
재물이야!
응. 여보세요. 네네네.
재물이야!
아, 응. 어, 헐크펭귄이야.
재물이야!
어, 지금 애들 시끄러워서 어, 못하겠는데 시끄럽다고!
재물이야!
여보세요. 네네. 응. 아이, 내려한다.
아니!
어, 헐크펭귄. 어, 이제 어, 내 핸드폰 깼.
아니!
아, 아, 내 핸드폰 깨졌잖아.
아니! 아니!
어, 헐크펭귄 오랜만에 전화했는데.
아니! 허리 내 동생이잖아.
아, 맞다. 잠깐만요. 자, 허리. 에, 허리란다.
재물이야!
캡틴 아메리카 펭귄 오늘 헐크 펭귄이랑 같이 어 사과 아니 저 뭐지? 어 상추 하, 상추 따야 되는데 어떡해요? 어 엉, 엉덩이 탐정이랑 같이 할게요.
재물이야!
저는 아니야 싫어. 리프? 아 그래 너랑 하자. 솔직히 말해서 저 헐크 펭귄이랑 너무 닮았어.
야매.
가자.
야.
삐. 자, 상추 따는 거.
야!
우와 왜 이렇게 세?
야! 야!
잠깐만 아니야 나머지 아니, 나머지는 내가 할게. 자, 일,
야!
어, 겨우 땄다. 너가 따봐 이거.
야!
헐. 아 맞다 바구니. 야 바구니 줘. 에이, 리프 바구니 좀 줘.
아! 아!
야 바구니에 담아.
재물이야! 야!
우와 왜 이렇게 빨리 했어?
야!
대박 마법 같다. 일단 들고 가자. 네가 좀 들어줘야 돼. 무거워서.
야!
뭐야?
야!
뭐야 지붕 뚫고 뭐야? 문 열어. 들어가야 되겠다.
야!
아, 밤 됐나?
그거 알아?
뭐가?
우리 헐크펭귄 허리 어, 몇 살인지 알아?
응.
내 동생이잖아. 몇 살인지 알아?
응. 몇 시인데?
다섯 살.
<laughs> 근데 왜 말을 못해?
재물이야!
아, 저게 말이야?
재물이야!
어, 그, 아, 내가 허리 말에 대해서 알아볼게. 컴퓨터 검색 허리의 말. 어, 얘 나, 어, 허리의 말. 어, 뜻 외워야 되겠다. 민재 다 외웠음. 자, 알겠다.
야, 베이비.
자, 허리, 봐라, 배가요. 허리, 혼녀물고,
아니야! 아니야! 야!
아이, 머리 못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알았어. 음무려, 전무려, 저무려, 저무려.
아니야!
응. 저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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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무려.
야, 빨리.
아우, 뭐라는 거야?
아, 아, 뭐라는 거야?
왜 말이 두 번 나오는 거야?
왜?
저무려, 저무려, 말이 두 번 나온다는 뜻이에요. 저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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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무려,
자물야! 야! 야! 야!
저무려.
야!
허리, 허리, 허리야, 허리, 허리.
야!
하무려, 저무려, 저무려.
아니야! 자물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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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야, 자물야!
아, 나 뽀뽀하지. 자, 일단.
음, 버려.
아, 일단, 어, 맞다. 상추. 어, 뭐야. 어, 나 저거 상추인가? 먹어봐야.
아니야!
아! 상추 아니었어? 헛.
야매.
근데 울프는 지금 뭐 하고 있어?
삐.
어쨌든 상추. 야, 리프 빨리 상추 심어야 해. 상추 빨리 저거 먹어야지 빨리.
응, 해줄게.
응, 접시 좀 준비 잘해라.
응.
야, 허리야.
접시는 다 작은데?
그래?
이거랑 이거. 아, 맞다!
으아!
이렇게 한 다음 상추가 여기.
상추가 왜 안쪽에 들어가?
응? 이거 크림이야. 접시 어디?
야, 허리야, 허리야, 허리 어딨어?
일단, 어? 내 냉장고! 냉장고 들고 와야겠다.
맞다, 냉장고. 그때 소풍 가면서.
어떤 요거 주었거든.
응.
요거 크롱 얼굴 같은 게 아니야?
잠깐만. 크롱이라고? 캡틴 아메리카하고 헐크 펭귄하고 허리는 허리하고 너는 모르겠지만 엉덩이 탐정도 모르겠지만 하리하고 레온이 레온하고 뭐였지? 울프하고 저지리저 있었을 때 그 애들 병원에 있어. 너희들은 모르겠지만.
어, 근데 뽀로로랑 크롱 어, 친해?
응. 응. 당연히 친하죠.
아이, 아이. 자, 잘 듣도록.
밥 좀 먹으세요.
예.
하리는 어디가? 어, 뭐야, 하리?
얘들아, 맛있는 거야.
잠깐만. 어.
야미야.
난 어디 앉으라고?
아, 유프는 여기 앉지.
나더라. 자, 으아, 다 떨어졌다. 어.
상추도 삶아줄게.
아마마마, 야무리야, 야무리.
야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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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무리야!
어, 트름 잘한다, 트름. 와, 트름 하지마. 어쨌든 상추 빨리 삶아서 줘.
야무리야!
에, 빨리 상추 줘.
야무리야!
어, 뭐야, 리프 침대에서 자잖아. 어!
아, 맛있겠다. 암냠냠.
아!
맛있겠다. 암냠냠.
아, 빨겠는데 상추 좀 빨리 삶아달라. 에이, 상추 좀 빨리 달라니까 씻어서.
응.
아, 잠깐만.
응.
음, 엉덩이 탐정?
응?
인이라니. 흠, 흠. 발차기 슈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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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힘을 좀 아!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뭐냐고 뭐야. 엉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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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힘을 좀.
카메라가 잘 안 보이는 것 같군요. 엉덩이 탐정이 날라갔군요. 자, 일단 울프. 아, 빨리 떨어. 엉덩, 엉덩이 탐정 울프를 던져버려. 어쨌든 울프 오늘 뭐야? 어, 울프는 살아서 다행이다. 엉덩이 탐. 뜬, 뜨드드. 어짜.
상추 다 삶았어.
삶는다니 말이 안 되죠.
아니야, 물로 씻었어.
음, 잠깐만요.
짠, 짜잔. 이렇게, 아메. 리프의 방을 지나서 얼른 가자, 콩맴맴.
아,
이미 지났어, 베이비.
또 시작이네, 진짜 울프.
뭐라고요?
뭐가 뭐라고요?
나의 최고 허리 출동! 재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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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물이야!
아, 민재 살려! 어, 뭐야. 어, 아, 진짜. 이거 어떻게 된 거냐고.
내가 잠깐 들게.
이게 진짜 개판 오 분!
삐.
아, 진짜. 아, 이게 진짜 개판 오 분 전 아니야? 어떻게 된 거냐고. 아, 진짜.
마법을 외워요, 베이비.
자, 어쨌든 개판 오 분 전을 고쳐야 되겠, 아, 잠깐만요.
마법 부르니까.
개판 오 분 전을 고쳐야 되겠네요. 아브라카타 푸시템 폰타 없음에 고쳐진 파일로.
삐.
아, 이 정도, 아, 이 정도는 부족해. 아리스트, 아, 잠깐만. 이전에, 어, 밭은 아직 깔끔하니까 좀 심어놓고, 어, 아, 어, 사과는 아직 가만히 있고, 어, 뭐야! 가지밭. 가지밭이 아니라 가지나무. 토마토만, 토나푸, 토나, 토나무? 토나토마 나무도 아직 멀쩡하네. 아직 안 떨어졌어. 그러면 아직 멀쩡하니까 아리 이 정도는 부족해. 아파스친춘 차포라 업스티카 푼치쇼.
삐.
이제 완료군. 아, 음, 깔끔해졌어.
재물이야! 삐.
자, 어쨌든 자,
재물이야. 빨리.
아, 전머리야, 아예 전머리야란다. 허리.
야야!
아니, 허리, 허리님 잠깐 날라가 주시겠어요? 밭 좀 고쳐요. 뭐야? 뜬.
야.